제 옆에 있는 게 바로 캠핑용 트레일러입니다. 좀 실내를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내에는 소파를 비롯한 각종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요즘 캠핑족들에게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다 보니 일반 차량에 비해 폭은 최대 50cm 정도 넓고 길이는 약 2배 정도 깁니다. 최근 캠핑 인구의 증가로 캠핑용 트레일러도 크게 늘었습니다. 춘천시에 지난해까지 등록된 자가용 캠핑용 트레일러는 300대 정도, 최근 5년 사이 100대 넘게 늘었습니다. 문제는 캠핑 트레일러가 일반 승용차에 비해 폭이 넓고 길이가 길다 보니 마땅히 주차할 공간이 없다는 겁니다. 이면도로는 덩치 큰 캠핑용 트레일러가 차지한 지 오래입니다. 춘천시 동면의 한 아파트 단지 주변의 소방도로입니다. 이 도로는 아파트에서 불이 났을 경우에 소방차들이 주로 이용하라고 만든 도로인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덩치 큰 캠핑용 트레일러 7, 8대가 주차되어 있습니다. 인근 아파트 주민들은 소방도로에 세워놓은 트레일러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파트에 불이 났을 때 소방차가 와서 여기다 대고 불을 꺼야 되는데 이 트레일러가 주차되어 있어서 근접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불이 났을 때 상당히 위험할 것 같습니다.
큰 트레일러가 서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차가 양방향으로 움직이기에 큰 차들이 서 있거나 뭐 차들이 많이 애들이 비켜가야 되기 때문에 항상 위험하고 불안하긴 했습니다.
이면도로가 불법 주정차 단속구역이 아닌 점을 이용해 이렇게 장기 주차를 해놓은 겁니다. 왕복 2차선의 도로 중 한 차선을 차지하고 있지만 춘천시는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단속구역이 아니라는 이유 때문입니다.
저희가 단속할 수 있는 거는 경찰청장이 주정차 금지로 지정된 도로에 한해서 하잖아요. 근데 그 도로는 이면 도로는 단속 구간이 아니래가지고 단속이 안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요.
공영주차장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주차장 한쪽은 캠핑용 트레일러들의 자리가 됐습니다. 일반 차량 2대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트레일러 1대가 차지했습니다. 캠핑 트레일러 소유자들도 일부 소유자들의 막무가내식의 주차에 아쉬움을 토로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장에 이제 주차할 공간이 있어서 주차 관리가 좀 이제 잘 되고 있는 편이지만 그 일부 카라반 운행하시는 분들이 뭐 소방도로나 골목길, 뭐 가끔 뭐 사람이 소통을 방해하는 부분에 그 주차를 해놓은 것들 때문에 사람들의 눈살을 좀 많이 찌푸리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렇게 캠핑 트레일러의 장기 주차를 제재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는 관련 법 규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버스나 대형 화물차의 경우 차고지 증명제를 운영하고 있는데 덩치 큰 캠핑용 트레일러는 승합차로 분류돼 차고지 증명제 대상이 아닙니다. 쉽게 말해 일반 차량처럼 어디든 주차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덩치가 큰데다 동력이 있는 차량이 있어야만 이동이 가능해 주변 화재 등 긴급 상황에 처했을 때 대형 화물차보다 빠른 이동 조치가 어렵습니다. 심지어 소유자 전화번호를 표시해두지 않는 트레일러가 대부분이어서 이동에 제약이 많습니다. 이런 이유로 일부 지자체에서는 캠핑 트레일러 전용 유료 주차장을 조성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전용 유료 주차장을 조성한 인천 남동구는 앞으로 활용도가 낮은 공용 주차장을 파악해 레저 인구 수요에 맞도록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임시 방편에 불과해 대형 차량처럼 차고지 증명제를 시행하는 방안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기준 전국 각 지자체에 등록되어 있는 캠핑용 트레일러는 모두 12,000대에 달합니다. 주민 불편과 안전에 대한 문제가 계속 제기되는 만큼 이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헬로TV 뉴스 장진철입니다.